전화 상담만 받아도 누구나 갖고 싶은 강력한 파워에 선이 없어 더욱 편리한 무선 전동드릴 16종 세트가 무료. 상담받고 무료로 가져가세요.
집 밖에 더 있나요? 우리 같은 서민들한텐.
아, 집이 전재산인데 불이라도 나봐요.
일일 평균 화재 발생 118건, 화재 사망자 10명 중 7명, 주택 아파트에서 발생. 거기다 실화법 개정으로 이웃에 옮겨 붙은 불까지 내 책임.
이제 동부화재 스마트 가정보장보험과 만나십시오. 첫째, 우리 집 화재 손해 1억 5천만 원 한도 실손 보상. 불탄가재 5천만 원 한도 실손 보상해드리고요.
둘째, 불이 다른 집에 번졌다면 몇 집이든 상관없이 이웃 손해까지 10억 원 한도, 인명손해에 대해서도 1인당 1억 원 한도로 실손 보상해드립니다.
전화 상담만 받아도 선이 없어 더욱 편리한 무선 전동드릴 16종 세트가 무료.
화재 발생 시 벌금도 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셋째, 화재 벌금도 나온 만큼 2천만 원 한도로 실손 보상해 드립니다.
넷째, 불로 다치거나 사망에 대비 화재 상해로 80% 이상 후유장해 시 일시금 1억 원, 화재 상해로 사망 시에도 일시금 1억 원을 지급해드립니다.
비바람 무서운 거 이번에 알았다니까요. 그 튼튼했던 베란다 유리창이 한순간에 박살나는데.
요즘은 날씨도 종잡을 수도 없고 산사태 나서 집 무너지고 잠기고 그런 거 보면 늘 불안하더라고요.
그래서 동부화재는 화재 보상 외에도 우리 집을 위협할 수 있는 6대 위험에 대해서도 든든히 보상해드립니다.
집중호우, 태풍 등 풍수재 손해로 유리창이 파손되거나 가재도구가 파손됐을 때 복구하시라고 5천도 1억도 아닌 2억 원까지 실손 보상해 드리고요.
주택의 붕괴, 침강, 사태 등에 대해서도 건물 1억 5천만 원, 가재 5천만 원까지 실손 보상, 지진으로 손해를 입을 경우에는 보험 가입 금액과 보험 가액의 가입 비율에 따라 비례 보상해드립니다.
결혼 반지니 뭐니 꽁꽁 숨겨둔 것까지 기막히게 가져갔더라고요. 다행히 도둑은 잡았는데 도난 당한 물건은 못 찾았어요.
명절, 휴일이면 더 극성을 부리는 도난 사고에 대비 일반 가재 300만 원, 명기가재 200만 원 한도로 도난 맞은 물건에 대해서도 실손 보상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상해 후유장해 시 지급률에 따라 100만 원 한도로 보상, 상해 사망 시에는 100만 원을 보상합니다.
화재 6대 위험까지 대비하는데 보험료가 와!
건물 1급 아파트 18세부터 60세까지 20년 납 20년 만기 상해 1급 기준 보험료가 월 19,900원.
아내 이름으로든 내 이름으로든 한 집에 하나만 가입해도 된다고요? 와,
내 집이든 전세든 월세든 상관없고 한 집에 하나면 오케이. 만기까지 보험료가 절대 오르지 않아 또 한 번 오케이.
몸이 아프면 재산으로 치료받을 수 있지만 재산에 문제가 생기면 무엇으로 해결하겠습니까? 동부화재 스마트 가정보장보험 부담 없이 상담 신청 남겨주세요.
전화 상담만 받아도 선이 없어 더욱 편리한 무선 전동드릴 16종 세트가 무료.
본 상품은 일부 만기 환급형 상품으로 중도 해지 시 해지 환급금은 이미 납입한 보험료보다 적거나 없을 수 있습니다. 예시된 금액은 금리에 따라 변동되므로 미래의 수익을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보험에서 재물손해, 벌금, 배상 책임 등을 보장하는 담보는 다수 계약 시 비례 보상됩니다. 계약자는 청약을 한 날 또는 제1회 보험료를 납입한 날로부터 30일 이내 철회 가능하며 계약 청약 이후 보험약관 미전달, 청약 미녹취 및 약관의 주요 내용을 설명받지 못한 경우 3개월 이내에 취소가 가능합니다. 고의적 사고는 보상하지 않습니다.